수질분석 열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수중 유기물의 분류, 유기물 측정의 지표, 비오디의 의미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예, 비오디를 공부하기 전에 먼저 비오디가 측정하는 게 무엇인지 예, 기본적인 이론을 좀 더 설명을 하고 어, BOD 측정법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비오디라는 것은 유기물을 측정하는 것인데 예, 유기물을 좀 몇 가지 방법으로 분류하는 용어들이 있습니다. 예, 우선 첫 번째, 비오디를 분류하는 그 용어로서 생분해성과 난분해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영어로 biodegradable이라고 되어 있는데 바이오는 생물이라는 말이고 degrade는 분해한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생물이 분해할 수 있는 예, 이런 용어를 쓰기도 하고 또 일본에서는 예, 일본에서는 이분해성이라는 용어를 쓰기도 합니다. 이라는 말은 예, 쉽다는 뜻이죠. 난이, 난이도라는 말에서 이자가 쓰이는 그 글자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분해성이라는 말은 쉽게 분해가 되는 물질이다. 뒤에 나오는 난분해성에 대조되는 말이죠. 예, 그 생분해성, biodegradable organic matter는 어떤 분, 물질들이냐 하면은 좀 분자 크기가 작은 겁니다. 작은 분자들. 또 분자의 종류가 그 미생물이 잘 분해하는 종류가 있고 분해하지 못하는 종류가 있는데 이 생분해성은 미생물이 분해를 잘 하는 물질들이에요. 대표적인 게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뭐 우리가 아는 유기물이 대부분이 들어가 있죠. 그런데 실제로 물속에는 이렇게 분해하지 못하는 것들이 오히려 더 많이 있습니다. 분해하는 것들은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인데 분해하지 못하는 것은 부식질이라고 하는 물질이 많이 있어요. 자, biodegradable organic matter는 그 어, 모델링하는 사람들은 이것을 뭐라고 부르느냐면 labile organic matter라는 용어를 씁니다. labile이라는 용어를 써요. labile은 어, 뭔가 깨지기 쉽다 이런 뜻입니다. 깨지기 쉽다. 자, 그런 그 유기물들은 예, 미생물이 한 이십 일 정도면 완전히 분해합니다. 이십 일 정도. 비오디는 뭐 오 일만 측정하지만 다 분해하려면 거의 한 이십 일 정도 걸려요. 예, 그런데 어, 실험실에서 이제 그 생분해성과 난분해성을 분리할 때 예, 분해하는 기간을 보통 한 한 달 정도 줍니다. 한 달 정도 분해를 하고 그리고도 남아있는 유기물이 있습니다. 그것을 예, non-biodegradable이라고도 부르고 예, biodegradable 앞에 반대말을 뜻하는 non이 붙었죠.
또는 영, 어, 모델링하는 사람들은 recalcitrant라는 용어를 또 좋아해요. 또 refractory라는 용어도 사용합니다. refractory. 이 refractory라는 말은 깨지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예, 근데 깨지지 않는 것은 아니고 좀 깨지는 게 좀 느리다는 거죠. 그래서 그 생태학 분야에서는 refractory라는 말보다는 recalcitrant라는 말을 좀 더 좋아합니다. recalcitrant라는 말을 어, 생태학 책에서는 더 많이 쓰는 편이다 하는 거죠. 자, 이 non-biodegradable, 생물이 잘 분해하지 못하는 물질들, 분해가 어렵다고 해서 난, 어려울 난자를 써서 난분해성이라고 부르는데, 어떤 물질이냐면은 물질의 종류로 보면은 그 방향족 화합물입니다. 영어로는 polyaromatic compound라고 불러요. Poly라는 말은 여러 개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aromatic compound라고 되어 있는데 aromatic은 그 방향족 어, 벤젠고리를 말하는 거죠. 이 벤젠고리들이 예, poly니까 여러 개 있다는 말이죠. 그 말은 뭐냐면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아, 이렇게 여러 개가 붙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 그래서 여러 개가 이렇게 막 붙어 있는 그런 분자들을 이 방향족 polyaromatic compound라고 부릅니다. 또는 여기에 그 오에이치기들이 이렇게 붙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페놀이죠, 이게. 그래서 polyphenolic compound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Polyphenolic compound 이런데 이제 오에이치기들이 많이 붙으니까 또 오에이치기가 좀 더 이제 산화되면은 어 이런 그 어, 카복실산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부식산이다, humic acid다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이런 부식질이라고 하는 것은 잘 분해가 안 돼요. 예, 그래서 뒤에 나오지만 그 비오디로 측정이 안 되는 물질들입니다. 예, 그래서 이걸 측정할 때는 뭐 티오씨를 측정하는 방법도 있고 요즘은 그 유브이 흡광도를 측정해서 종종 예, 대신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래서 유기물을 분류하는데 첫 번째, 미생물이 잘 분해하느냐 못하느냐를 가지고 분류하는데 이것이 그 유기물의 성질 또 분해, 분류 방, 어, 분석 방법에 아주 큰 예, 요인이 되는 분류입니다. 두 번째로 유기물을 분류하는 방법은 입자의 크기를 가지고 나누는 것이에요. 입자상과 용존형이라고 부를 수가 있는데 에, 입자가 작은 것은 그 용존, 용존이라고 해서 영어로 dissolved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dissolved organic matter, 그래서 디오엠 또는 여기서 탄소만 분리해서 말할 때는 디오씨라는 용어를 씁니다. 탄소만 말할 때는. 그러니까 보통 그 탄소만 측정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예, 디오엠을 직접 측정하기 어려우니까 그 중에서 탄소만 측정하면은 그때는 dissolved organic carbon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용존형과 입자상, 어, 용존형과 입자상, 영어로 dissolved와 particulate라고 부르는데 이거 어떻게 구분하느냐? 예, 원래 옛날 기준은 영 점 사오 마이크론 필터를 사용했어요. 영 점 사오 마이크론 필터. 어, 영 점 사오 마이크론 필터는 옛날에 아주 그 작은 필터, 제일 작은 필터의 그 에, 사이즈였기 때문에, pore 사이즈였기 때문에 이걸 선정을 했는데 요즘은 잘 쓰이질 않습니다. 에, 요즘은 이런 그 영 점 사오짜리 membrane 필터를 잘 쓰지 않고 glass 필터를 주로 많이 씁니다. Glass 필터. 에스에스 측정할 때도 glass 필터를 쓴다고 했죠. 이 유리 섬유의 장점은 그 깨끗하게 세척을 할 수가 있어요. 이 플라스틱으로 만든 경우에는 거기에서 나오는 그 유출되는 물질들이 있습니다. 유기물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농도가 낮은 그 용존 유기물을 측정할 때는 예, 오염을 시킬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유기물을 측정할 때는 항상 그 지에프씨 glass 필터를 가지고 예, 걸러서 구분을 한다는 거죠. 이 지에프씨로 걸으면은 대략 한 일 마이크론 정도 이상 되는 것들은 다 걸러집니다. 예, 그래서 dissolved라는 표현을 쓰긴 했지만 사실은 colloidal 사이즈의 유기물도 많이 포함이 됩니다. 예, colloid라는 것은 대략 일 마이크론 이하, 일 마이크론 이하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입자들을 어, 그 colloid라고 부르는데 이건 분자 수준으로 쪼개진 건 아니고 어, 뭐 어느 정도 나노미터 정도 단위의 그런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거죠. 예, 이런 것들도 이제 dissolved에 다 포함을 시킵니다. 측정을 디오씨 또는 뭐 soluble COD 이런 방법으로 측정을 하고, 예, 그러면 용존 유기물은 어디서 오는 어떤 물질들인가 하면은 낙엽 같은 그 육상 식물의 분해, 식물의 분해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예, 우선 제일 많아요. 예, 그러니까 산에서 내려오는 물 이런 데는 기본적으로 그 어, 유기물이 들어있고 예, dissolved organic matter가 들어있습니다. 또 농경지에는 그 퇴비를 많이 뿌리죠. 농작물하고 뭐 이런 것들 썩혀 가지고 뿌려주는데 이게 분해되면서 거기서 유기물이 많이 나옵니다. 또 세포의 파쇄물이라고 되어 있는데 세포가 보통 살아있는 세포, 예, 뭐 박테리아는 일 마이크론 이하도 많이 있지만 보통 살아있는 세포는 한 일 마이크론 이상 됩니다.
그 조류세포 이런 거, 물에 제일 많은 조류세포는 보통 한, 어, 삼 마이크론 정도는 넘어가죠. 그러니까 그 세포가 깨지면은 그 세포 속에 들어있던 그 핵이라든가 뭐 미토콘드리아, chloroplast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떨어 빠져나오는데, 이런 것들은 colloid size이죠. Colloid size인데 이것은 예, 디오엠에 포함이 됩니다. 또 식물 플랑크톤의 세포로부터 분비되는 유기물도 있습니다. 식물 플랑크톤이 물속에서 유기물을 만드는 주, 어, 소스인데, 광합성을 하면은, 광합성을 하면은 그 광합성에서 만들어진 유기물 중에 일부가 세포 밖으로 빠져나옵니다. 보통 한 십 퍼센트 정도 뭐 이렇게 빠져나와서 플랑크톤이 많으면은 물속에 디오엠도 많아져요. 그러면 이제 또 디오엠을 먹고 사는 박테리아도 늘어나고, 또 동물의 배설물도 있습니다. 동물이 그 수중 동물이 먹이를 먹고 소화를 시킨 다음에 이제 배설을 하는데, 소화율이 이 육상의 포유동물이나 이런 생물에 비해서는 좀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미처 소화되지 않은 그런 유기물들이 많이 배설이 돼요. 동물 플랑크톤, 어류 이런 생물들이 많이 배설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 물 속에 있는 용존 유기물 중에서 제일 많은 것은 뭐냐면 부식질이라는 겁니다. Humic substances라고 해서 복수형으로 씁니다. 복수형으로 쓰는 이유는 물질의 종류가 한 종류가 아니라 아주 다양한 물질들이 섞여 있는 거예요. 식물이 분해가 되고 분해되다가 남은, 예, 앞, 앞에 슬라이드에서 polyaromatic compound라는 것이 있다 그랬죠. Polyaromatic compound들을 통칭하는 게, 예, 이 부식질이라는 겁니다. Humic substances. 예, 이게 물속의 유기물의 보통 한 절반 정도는 차지합니다. 어, 용존 유기물의 절반 정도. 예, 그 외에 humic substance는 aromatic compound인데 그 외에 유기산, 뭐 acetic acid라든가 또는 탄수화물들, 뭐 아미노산, 또 지방 이런 것들도 예, 많이 조금씩 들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 물속에 조류나 동물, 플랑크톤 이런 생물들이 이제 분비하는 것들이죠. 그 다음에 필터 페이퍼에 걸러지는, 필터 페이퍼에 걸리는 물질들을 보면은, 에, 측정을 어떻게 하느냐면 보통 에스에스 측정하는 방법, 지에프씨 필터로 거르죠. 그래서 걸러가지고 무게를 재는 그런 브이에스에스 측정하는 방법으로 측정도 하고, 또는 피오씨 측정이라고 해서 그 유기물을 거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유기물을 태워서 탄소를 측정합니다. 예, 탄소를 측정하는 방법도 있고, 또는 그 COD 중에서 전체 샘플을 씨오디를 측정하는 게 아니라 그 입자상 물질의 씨오디만 측정을 하려면 어떻게 하느냐면 soluble COD, filter paper로 입자를 걸러낸 용존물의 씨오디를 측정해요. 그런 다음에 total 씨오디에서 빼줍니다. 왜냐하면 입자만 걸러가지고 씨오디를 측정하는 것은 예, 필요하진 않고 이 soluble 씨오디를 측정해서 total 씨오디에서 빼주면은 그 차이가 그 입자상 씨오디가 된다. 그것이 이제 입자상 유기물의 예, 척도가 된다 이런 거죠. 또는 filter paper를 따로 그것을 씨오디를 측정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그 필터만 그 뽑아가지고 씨오디를 측정하면은 이것이 이제 그 입자상 유기물을 측정하는 방법이 되겠죠. 자, 입자상 유기물은 뭐냐? 살아있는 생물세포가 대부분입니다. 제일 많은 게 조류, 그 식물 플랑크톤 종류라고 할 수 있죠. 예, 광합성하는 미소생물, 조류, 그 다음에 유기물이 하수 같은 데는 유기물 많이 나오는 데는 박테리아, 이런 미소생물들이 입자상 유기물을 구성합니다. 또 식물의 잔재, 식물의 잔재에서 만들어진 detritus, 육상 생태계에서는 detritus라는 말을 주로 쓰고, 그러니까 낙엽이 잘게 부스러져서 비가 오는 날 씻겨 나가는 거죠. 그것을 detritus라고 부르고, 예, 호수에서는 그것을, 수생태계에서는 그게 들어오면은 예, debris라는 용어를 씁니다. Debris. 그 다음에 동물의 배설물에도 이런 입자상 유기물이 있어요. 음, 물고기나 이런 동물 플랑크톤이 물속에 있는 미생물, 조류를 막 먹으면은 예, 배설물을 보면은 예, 덩어리로 져서 나옵니다. 덩어리가 돼서. 그러니까 미소한 생물들을 먹고 그 배설물은 한 개, 한데 엉겨 붙어 가지고 덩어리를 만들어요. 그 fecal pellet라고 해서 pellet 형태라고 부릅니다. 예, 이런 것들이 이제 물속에 떠 있는 입자상 유기물이 됩니다. 자, 그래서 유기물은 생분해성이냐 난분해성이냐 분해 속도를 가지고 분류하기도 하고, 또는 입자 크기로 예, 용존형이냐 입자상이냐 이렇게 구분을 하게. 예, 수중 유기물 오염의 지표가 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 가장 음, 직접적인 지표가 유기물의 양을 무게로 측정하는 거죠. 예, 유기물의 종류에 관계없이 총량을 무게로 재는 것입니다. 이 dry weight로 보통 이제 측정을 하죠. 예, 브이에스에스라는 것이 필터를 가지고 유기물, 어, 부유물질을 걸러낸 다음에 태워서 어, 그 무게를 측정하죠. 어, 태워서 무게 감소를 측정하는데 이걸 강열 감량이라고 합니다. 그 강열 감량이 예, 유기물의 양을 측정하는 가장 흔한 방법입니다. 대상은 어떤 곳이냐 하면은 sediment나 슬러지 이런 데서 그 유기물의 양을 예, 무게로 측정합니다. 양이 많은 곳이죠. 에, 그런데 물속에 뭐 일 리터 중에 밀리그램 단위로 들어있는 거 이런 거는 그 무게로 측정하기가 어렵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방법으로 측정하는데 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 oxygen parameter하고 carbon parameter 두 종류가 있습니다. 예, oxygen parameter는 그 유기물을 직접 측정하는 게 아니라 유기물이 산화될 때 소비되는 산소의 양으로 어, 간접 추정하는 거예요. 산소의 양으로 간접 추정한다. 자, 유기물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예, carbohydrate 어, 예, 분자 구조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탄소 하나에 수소 두 개, 산소 한 개, 이런 분자 조성으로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보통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죠. 씨에이치 투 오 이 비율로 존재하는데 글루코스의 경우는 요게 이제 여섯 개가 들어 있습니다. 탄소 여섯 개. 예, 이렇게 해서 그 탄소 한, 한 분자, 한 원자가 산화될 때는 산소가 한 분자가 필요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이 유기물이 산화될 때 그 산소가 들어가 가지고 어, 탄소는 씨오투가 되고 수소는 에이치투오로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산소 하나가 필요하다는 거죠. 탄소 하나당. 예, 그래서 소비된 산소의 양으로부터 소비된 산소의 양으로부터 그 유기물의 양을 추정하자. 아, 그러니까 이 반응식, 이 반응식으로 볼 때 요거 하나만 알면은, 산소 소비량을 알면은 이쪽 carbohydrate의 양을 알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탄소 한 분, 한 원자당 산소 한 분자가 필요하니까 무게로 치면 이게 십이 대 삼십이가 됩니다. 예, 그래서 비오디나 뭐 이런 그 oxygen parameter를 측정해 가지고 산소 소비량을 예, 측정하고 나면 예, 여기다가 일정 비율을 곱하면은 우리가 탄소의 양으로 환산할 수도 있고 또 전체 유, 전체 유기물의 양으로 환산할 수도 있어요. 어, carbohydrate, glucose의 경우에 예, 탄소 여섯 개짜리 예, 이, 이런 분자 조성을 가지는, 가지는데 그러면 그 예, 분자량이 얼마냐면 백팔십이 됩니다. 이때 산소 여섯 분자가 산화에 필요한데 이 예, 무게는 어, 육 곱하기 삼십이 해서 어, 백구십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무게비로 하면은 유기물 백팔십 그램이 산화될 때 산소 백구십이 그램이 필요하다, 이런 거죠. 예, 그래서 거의 산소의 양 무게하고 뭐 유기물의 무게가 예, 비슷한 그런 수준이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카본 파라미터는 예, 요즘 그 oxygen parameter를 대체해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이 카-, 옥시전, 아, 카본 파라미터는 탄소의 양을 측정하는 거예요. 그럼 탄소의 양을 측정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유기물의 조성이 주로 이 탄소 하나에 수소, 산소, 수소 이렇게 된다 그랬죠. 예, 그래서 모두 이렇게 탄소를 기본 골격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탄소를 기본 골격으로 가지고 있고 이 분자량을 어, 무게라든가 이런 걸 따져보면은 글루코스의 경우에 예를 들면은 분자량이 백팔십이고 이 속에 있는 탄소는 예, 여섯, 여섯 개의 탄소 분, 원자량이 칠십이가 됩니다. 그래서 백팔십 대 칠십이가 되고 이 비는 일 대 영 점 사가 돼요. 예, 그러니까 전체 그 유기물 양에서 요 탄소의 무게가 한 사십 퍼센트 된다는 거죠. 여기 그 탄소의 어, 원자량이 십이고 산소는 십육이고 여기에 이제 수소가 하나씩 일씩 있고 이렇게 되니까.
예, 근데 실제로 측정해 보면은 사십 퍼센트보다 조금 적어요. 음, 그래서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가 실제 측정을 해보면 나오게 되는데, 뭐 대략 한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 됩니다. 예, 근데 이 카본 파라메타를 이 사용하게 된 이유가 뭐냐면, 이산화탄소로 만들어 가지고 측정하기가 매우 쉽더라 하는 거죠. 이, 이 유기물, 어, 유기물, 이 탄소에 수소가 붙어 있는 이 유기물이 산화되면은 씨오투가 되는데, 이 씨오투는 적외선을 아주 잘 흡수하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공기 중에 적외선, 공기 중에 씨오투 농도를 쉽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유기물을 태워가지고 씨오투로 만든 다음에 이걸 측정하면 아주 쉽기 때문에 이 예, 카본 파라메타가 요즘 많이 사용이 되고 있는 거죠. 예, 카본 파라메타로 지금 제일 많이 쓰이는 것이 티오씨라는 거죠. 티오씨. 예, 지금 수질 기준도 그래서 BOD, 씨오디에서 점차 티오씨로 어, 바뀌고 있습니다. 예, BOD, 비오디는 <clears throat> 유기물 오염의 지표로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예, 항목입니다. 자, 비오디는 Biochemical Oxygen Demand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Biological Oxygen Demand라고도 부릅니다. 그러니까 번역은 생화학적 산소 요구량 또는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 두 가지가 다 사용되고 있습니다. 생물학적 또는 생화학적 어, 산소 요구량이다. 예, 이 비오디라고 하는 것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면 유기물 양을 측정하는데 생물을 이용하는 측정법입니다. 화학적 측정이 아니라 생물을 이용하는 측정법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생물 검정, 영어로는 bioassay라고 부릅니다. 예, 생물을 이용하여 측정하는 것이 보통 비오디가 지금 대표적인 그 사례고, 그 외에 물벼룩을 이용한 독성 테스트도 지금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그 외에 뭐 박테리아를 이용한 방법 등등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예, 그 중에서 지금 우리나라 그 공정시험법에서 예, 사용되고 있는 것은 생물검정은 비오디와 물벼룩 검정 이 정도죠. 자, 비오디의 정의는 뭐냐면은 이십 도 C의 에, 물속에서 유기물을 미생물에 의해 산화하는 데 필요한 산소의 양, 이렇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몇 가지 중요한 정의가 나오는데 이십 도라는 조건이 있고, 그 다음에 수중의 유기물을 측정하는 것이고, 미생물을 이용한다. 미생물에 의해 산화한다. 미생물이 산화하지 못하는 것은 측정이 안 되는 겁니다. 이때 필요한, 필요한입니다. 필요한 산소의 양. 예. 필요한과 소비된이라는 의미는 조금 달라요. 왜냐하면 물속에 그 산소가 없으면 산소가 필요하지만 산소가 소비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소비된 것이라는 정의보다는 필요한 산소의 양이라고 정의하는 것이 더 정확하죠. 이 비오디는 어떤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이냐면은 그 물이 하천에 방류되었을 때 소비될 산소의 양을 미리 산정한다, 예정, 추정한다는 거죠. 소비될 산소의 양. 이 하수를 이 하천에 버리면 이 하천에서 산소가 얼마나 소비될 것인가. 에, 그러니까 어, 그 측정의 목표는 산소의 양이에요. 산소에 초점을 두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런 그 비오디라는 것을 만든 이유는 뭐냐면은 하천의 산소 고갈을 막기 위해서예요. 하천의 산소 고갈을 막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수를 처리하지 않고 하천에 방류하는 경우에 하천에서 산소 고갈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물이 다 죽는 그런 피해가 나타나기 때문에 생태계 보호를 위해서 비오디를 측정해 가지고 미리 예측해 보고, 어, 여기 보면 모델링에 사용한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 하수가 이 하천에 방류되었을 때 산소가 얼마나 감소할 것인가, 물고기가 죽을 것인가 살 것인가, 이런 것을 예측하는데 비오디가 사용된다는 거죠. 이 비오디는 그 미생물을 이용해서 분해하니까 생물이 분해할 수 있는 생분해성 유기물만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분해성 유기물의 척도가 됩니다. 어, 주로 측정 대상은 용존 유기물입니다. 입자상 유기물은 좀 측정이 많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비오디를 오 일 동안 측정하는데 입자가 좀 크고 그러면은 오 일 동안에 이게 다 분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주로 용존 유기물을 측정하는 데 사용한다.
예, 유기물 총량의 지표로 사용할 수는 없다. 아, 유기물 총량의 지표로 사용할 수는 없다는 것이 예, 특징입니다. 뭐냐면 예, 물 속에 있는, 보통 하천과 호수에서 물 속에 있는 유기물의 예, 이십 퍼센트만 이 생분해성 유기물이에요. 이십 퍼센트 정도만 비오디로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반 이상은, 한 삼분의 이 정도는 생물이 분해하지 못하는 난분해성 유기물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BOD 가지고는 유기물의 총량을 측정할 수는 없고, 또 난분해성 유기물은 측정을 못해요. 그러니까 생분해성 유기물만 예, 측정하는 그런 그 측정법이다 하는 거죠. 그 생분해성 유기물은 어, 그, 어, 주로 근원이 뭐냐 하면은 근원이 하수입니다. 하수. 또 수중의 그 조류, 어, 조류나 박테리아 뭐 이런 그 미소한 생물들이죠. 예, 그래서 이런 걸 측정할 때는 좋은 그 장점이 있고, 예, 난분해성 유기물을 측정할 때는 예, 측정이 안 되는, 음, 그런 특성을 가진다.